왜 자꾸 엄마
안녕하세요. 이번 역시나 탈출 또 스킨이고 내 귀찮아서 안 바꿀래요. 그냥 마음에 든당. 예. 오늘 할 탈출맵은 뭔 탈출맵이지? 니 내가 보인다. 흑. 하. 몰라요. 일단 표지판 읽어보면 알겠죠. 웅크리기 좀 풀자. Where I am. 영어. Let's go under. Under 밑으로 내려가자고요. 구멍은 왜 뚫려 있는 거지? 몰라. <gasps> 아, 깜짝이야. 안 돼! 영어라니! Codename Wind by 어쩌고저쩌고. Don't break the block. Don't cheat. 안 돼! 내 생명을 cheat를 쓰지 말래. You can block wall. Wall은 양털인데 양털을 빡슬내라고? Well, hello Wind. You have to the test. 나 지금 제가 테스트를 받고 있는 거래요. Me is my name is Wind. No, is your code name. Code name이 제 이름 code name이 Wind래요. You are 어쩌고. Don't have 어쩌고 어쩌고라 써있네요. 뭐라는 거야? 모르겠고요. 그냥 진행할게요. 저 영어 못 읽어요. Did you check the box? 네, 박스 체크해 왔어요, 저. 절약정신. 이거 버그 있던데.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점프하면 되던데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. 뭐야, 이거? 들어가지고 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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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절약정신. Oh, I can see lots of lava stage lava jump, 점프 map. 싫어요. 저 점프 map 개 못해요. 우뜨 보세요. 그냥 한번 죽고 어차피 불 꺼지기 귀찮으니까 기다리기. 쿨하게 한번 죽어줍니다. 아, 그리고 난이도 평화로움으로 하고. 전 영어를 다 읽었습니다. 아마도요. 제발요. 읽었다고 해주세요. 아, 나 또 빠지네 이거. 걸리적거리. 아, 걸리적거리는 것 때문에 지금 짜증나 죽겠어요. 지금. 맨 처음 시작할 때 점프를 하면 안 되나?
Save point. 잠깐만. 포인트가 이렇게 쓰는 거였군. 줄 서먹기. 아, 역시 천재야. S P A W W N P O I N T. 이것을 spawn으로 설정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안 태어나겠지. 아이고, 또 씨. 자, 여기서 태어난다 이제. 뭐야? 요즘 밤이야. 빨리 빨리. 밤 끝나기 전에. 제발 제발. 아. Spawn이 잘 안 먹히네. 짠! 아이고, 천장을 막아두면 나더러 어쩌라고요. Nice. 이렇게 하라는 거였구나. 짜짜 우짜짜. 영어 탈출맵은 별로 안 no thank you. 지금 어디로 가? 좋아, 찍기야 찍신. 아니, 평화로움으로 하지 말까? 쉬움으로 해두자. What the 찍신. 안돼! 이럴 수가. <gasps> What? 김이 정말 모락모락 나는 <gasps> 김이 모락모락 나는 온천탕에서 왜? 그건 아까 제가 죽은 김이에요. 여기 아니다. 또 go라고 써있네요. 그래도 영어 못 읽지는 않. Not here, go to. 네, 이럴 줄 알았어요. 가까운 데는 fake라고 제가 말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뻔히 다 알고 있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일부러 여기 온 거예요. 아파요. 안 돼요. 세톰 해놓으면서 가야겠다. 우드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 안 돼요.
왜 다 죽지? 안 돼요. 안 돼. 예, 트름 아니에요. 빡쳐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. <gasps> 점프맵 싫어요. 저 점프맵 못한다고요. 안 돼요. 와, 진짜. 이거 멀티였으면 엄청 쪽팔리는 거예요. 아, 그리고! 아, 예전에 친구와 함께 찍었었잖아요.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 맵이 날아갔어요. 그리고 1편 마감했잖아요. 2편 찍으려고 들어갔는데 또 타 죽겠네. 거기서 갑자기 거미가 나와가지고 저를 죽여가지고 어차피 그거 다시 시작했다가 재미도 없어요. 그리고 2편 날아갔어요. 15분이 넘었다는 핑계를 아이고 15분이 넘었다고 못 올린대요. 이번엔 잘 풀린다 했더니 또. 자, 여기다 세톰 해놓고 가야지. 아이고. 아, 계속 이거. 됐어. 이럴 줄 알았어. 또 죽는 건 아니겠? 여러분의 재미를 위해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 거예요. 계속 여기서 다른 스토리 탈출해버려. 안 돼, 여기서 또 세트하면은 싫어요. 엄청 많이 들을 것 같다고. 안 돼, 제발! 반칸, 반칸, 반칸. 웨지블럭 00. 캐라고? 한번 캐볼까? 괜히 캤네. 세톰 해놓고 가야. 또 저기로 아까 떨어졌다가 그거 또 훔쳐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할 뻔했어. 세톰 했으니까 예, 탈출이다. 돼지고기 내놔. 난 고기를 먹어야 돼. 체력 회복이 안 된다고. 난 고기를 먹어야 돼. 빨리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겠어.
아, cheat 쓰지 말라고 하는 것 같은데. 이게 근데 15분을 넘으면 안 돼가지고. 맛있다. 뭐야? 아니, 찍신이야, 이거? 어차피 여기 save point 있었네. 어디로 들어갈까? 여기 아니네. 00 여기? 아니야. 여기? 계속 훔쳐야 돼. 아니, 여기? 도 아니네. 도대체 어디로 가라? 뭐야? 아니구나. 휴, 여기도 아니네. 물, 물. Hint hide in the 힌트가 스테이지 1란 1에? 아이고! 이렇게 하면 되죠. 여기 죽은 위치인데 안 돼요. 이럴 수가. 지옥이 시작된다. 온길을 되돌아가야 돼. 설령 여기가 스테이지 1이라고 해도 어디였지? 어디였지? 갈 수 있다! 난 갈 수 있다! 아파요. 안 돼! 나 진짜 바본가 봐. 뭐야? 어떤 데잖아. 나 바본가? 스테이지 1. 힌트! 깔끔하게 죽자. Respawn 장소가 여기라는 건 몰랐네.
이거 15분 넘으면 안 돼. <gasps> 그래도 이거라도 깨고 들어가야지. 찍신! 찍신이라도 해야지. 아이고, 찍어야 돼. 하나 더 찍자. 이거 말이 필요 없는데? 그냥 여기다가 set spawn 해놓고 하면 끝인데. 아, 밤. 제발 spawn point 되라. 어? 뭐야? 얘 흐르고 있어. 길이시여. 제발. 그래, 난 천재인가 봐. 이렇게 툭툭 치다 보면 <gasps> 이럴 줄 알았지. 이거 15분 다 돼가니까 그냥 2편으로 연장시킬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찍고 올릴게요. 바이바이.